공하성 교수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사랑해 주셔서 이 책이 지난 이십여 년 동안 연속 판매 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저는 대학교 학부에서부터 소방학을 전공했으며 까다롭기로 유명한 해외에서 소방공학 박사학위를 취득하였습니다. 저는 한국산업인력공단 소방설비산업기사 검토위원도 역임하였고 서울의 소방학원에서 오랫동안 강의도 해왔습니다. 그리고 대학교에서 소방설비산업기사 특강반도 꾸준히 운영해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방설비산업기사 시험에 어떤 문제가 출제되는지, 어떤 부분에서 함정에 빠지는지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책을 통해 소방설비산업기사 시험 단 한 번에 합격할 수 있습니다. 제가 혼신의 힘을 다해서 백 퍼센트 상세한 해설을 수록하였습니다. 용어 해설, 비교표, 찾아보기까지 꼼꼼하게 수록하여서 여러분들의 공부 시간을 최단기간으로 단축시켜 드리겠습니다. 각 출판사마다 풀이가 다를 때에는 저 공하성 교수 책을 보십시오. 명쾌한 정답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수많은 합격 수기를 볼 때 저도 항상 새 힘을 얻곤 합니다. 그리고 암기하기 힘든 부분들은 기억법을 적용해서 보다 쉽게 암기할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책을 자세하게 써놓았어도 그래도 궁금한 사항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스마트폰 카메라로 책 표지에 있는 큐알코드를 비추기만 하면 카카오톡 채팅으로 저에게 바로 질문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이십여 년 동안 소방만을 연구하고 공부하였습니다. 그 노하우를 이 책에 모두 담았습니다. 저 공하성 교수와 함께 하십시오. 여러분도 이번에 반드시 합격합니다. 감사합니다.